아.
아, 어제 선생님이 그렇게 당부를 했는데 이제 채우고 있고 아주 볼만하군요.
거짓말.
선생님 그거는 찍어가지고 올려줄게요. 뭐 기본 공식 설명할 시간은 없으니까, 바쁘니까, 아까우니까. 자, 오늘은 급수의 성질인데요. 얘가 수렴하고 얘가 수렴하면 가정이지. 얘가니 얘는 이렇게 뜯어지고 이거냐? 왜일까? 어차피 얘는 이거고, 그래 안 그래? 근데 여기서 얘는 지금 얘가 알파라는 거잖아. 이놈 수렴하는 놈이고 이놈 수렴하는 놈이지. 그럼 극한 뜯을 수 있었잖아요. 그럼 더하기 빼기 이렇게 됩니다. 얘는 K라고 하면 K가 겹친, 겹치니까 C로 합시다. 이렇다는 얘기입니까? 자, 원래 극한의 성질에서 곱한 것도 쪼갤 수 있었죠. 근데 수열의 급수는 쪼갤 수 없어요. 왜일까? 얘하고 얘는 안 같은 애야. 기호를 잘 생각해보자. 얘는 뭐야? 에이 원, 비 원, 에이 투, 비 투 곱한 애들을 쭉 더하는 애야. 우변은요, 에이 원부터 쭉 더한 애하고 비 원부터 쭉 더한 애를 곱한 애야. 같을 수는 있지만 항상 같지 않죠. 알아듣겠나요? 당연한 얘기입니다. 당연한 얘기. 그럼 저게 뭘 주지 우리한테? 좀 자유롭게 해주지. 계산을 편하게 할 수 있게.
두 번째 급수의 성질은 그전에도 했던 겁니다. 얘가 수렴하면 뭐뭐 하면 가정이죠. 얘는 영으로 수렴합니다. 참이라고 했어. 이 명제의 역은 거짓이라고 했어. 대우는 애초에 얘의 극한을 봤을 때 얘가 영이 아니면 얘는 수렴하지 않는다. 알겠어요? 자, 근데 오늘은 얘보다는 좀 더 중요한 애고 되게 자주 쓰는 애를 배울 건데, 급수의 일반항 에이엔이 등비수열일 때 얘는 어떻게 될 건가를 한번 계산해 보려고 해요. 물론 R에 따라 달라지고 초항에 따라 달라질 거야. 부분합부터 구해볼까요? 그러면 얘가 부분합이지. 그리고 이놈을 n을 무한대로 보낼 거라고. 그러면 r 마이너스 일분의 에이원의 r의 n제곱 빼기 일 맞나? 을 볼 건데, 자, 여기서 수열의 극한의 변수가 누구야? n이죠. 그러면 누가 변하는 거야? 얘만 변하는 거야. 나머지는 고정입니까? 그럼 쟤는 공비에 따라 달라지죠. 맞습니까? 먼저 r은 일일 수는 없어요. 왜? 분모가 영 되니까. 맞나? 그럼 이제 뭐가 나왔어? r의 절대값 일보다 클 때하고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을 때하고 r이 마일일 때 두 개는 아니라. 이해 가냐?
절대값 r이 일보다 커버리면 무한대로 발산해버릴까요? 이해가냐? 그래서 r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면 얘는 영으로 수렴하니까 r 일분의 마이너스 에이 원, 그래서 일 마이너스 r분의 에이 원으로 수렴을 하게 됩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앞으로 등비수열을 무한히 더하면 뭐부터 봐? 공비부터 봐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삼 곱하기 이의 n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이엔 플러스 일제곱. 아, 복잡해. 그죠? 등비수열이 복잡해. 이거 왜 등비수열이야? n에만 변수가 있어. 지수에만. 그럼 초항이 얼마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일 제곱 이네. 자, 이 항 삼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마이너스 삼 제곱인가요?
네.
자, 그러면 삼 하나 약분하면 마이너스 이 제곱이니까 구분의 사야.
네.
공비가 얼마야? 에이 원분의 저거니까 구분의 이야.
네.
자, 그럼 이건 얼마야? 일 마이너스 <clears throat> 구분의 이분의 이예요.
네.
예쁘게 뿅 하고 나옵니까? 알겠어요? 등비수열의 합을 구할 땐 초항과 공비와 항의 개수가 중요하고, 맞죠? 등비수열을 무한히 더할 땐 공비가 중요해요. 맞습니까? 공비만 하면 끝나요. 정리됐나요? 자, 그러면 대표 예제들이랑 실제 문제를 봐봅시다. 어제 수열의 극한 중급 프린트는 끝났죠? 대표 예제 백육십팔 번, 삼십팔 쪽에 육십팔 번 한번 볼까요? 자, 뭘 말해주고 있지? 에이 원 빼기 이, 에이 투 빼기 이, 이게 막 이렇게 나왔어. 그죠?
네.
얘가 수렴한데, 자, 시그마 기호로 써보면 얘가 수렴한단다.
이분의 이분의 A.
아, 이분의도 있냐? 못 봤어. 아, 진짜 노안. 아, 이게 안 보이는 아닌데. 자, 그럼 여기 n분의인가요?
네.
여기까지 됐습니까? 자, 수열이 복잡해. 수열이 복잡하면 우리 어떻게 얘네들한테 새로운 이름을 줘요? 알아듣겠니? 그럼 얘가 이 문장이 우리한테 말해주는 게 뭘까? 말해보자 얘들아. 말 안 하고 가만히 있으면 몰라. 저 문장이 우리한테 말해주는 게 뭘까요 과연?
예.
음. 비엔의 극한이 영이다. 그 말을 하고 있는 거니 우리한테? 비엔의 극한이 영으로 수렴합니다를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는 뭘 하라는 거야? n분의 an 빼기 이가 영으로 수렴합니다 라는 걸 알고 있어요. 나 그다음부터 질문한 건 뭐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삼에이엔 플러스 이엔을 구하래요. 난 에이엔이 어디로 가는지는 몰라. 그래 안 그래? 비엔이 어디 가는지는 아는데 에이엔은 비엔의 일부고 걔가 어디로 가는지는 알아 몰라? 몰라. 그래 안 그래? 그래서 이 에이엔들을 전부 다 뭘로? 비엔으로 고칠 거야. 이해 갔어요? 자, 그러면 에이엔은 뭐가 되는데? 비엔 플러스 이 곱하기 n이 돼버려요.
네.
그래서 분자는 삼엔에 비엔 플 이 더하기 n 되고 분모는 이엔에 비엔 플 이 플 일이 돼버립니까? 비엔은 어디로 간다고요? 영으로 간다고요. 분모 분자에 n이 있으니까 약분을 해줘버리고 그리고 영으로 보내버리면 될까요? 여기 n으로 나눠줘야죠. 여기까지 이해 가십니까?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여기는 어디로 갑니까? 영으로 가나요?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얘는 영으로 갑니까? 얘도 영으로 가요. 분자 얼마로 가겠어? 칠로 가겠니? 분모는 사로 가겠냐? 따라와. 어렵지 않지? 자, 패턴이야. 그죠? 수열의 극한에서도 마찬가지였어. 그죠? 뭔가 수열의 극한이 수렴해. 복잡해. 그럼 이음 줘. 이해갔냐? 칠십이 번. 자, 수렴하는 급수라고 돼 있나? 칠십이 번에서. 그게 중요합니다. 이해가요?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수렴해. 그건 뭔지 모르겠으니까 알파라 하지 뭐. 우리가 비엔도 수렴한대. 그럼 얘는 베타라고 할까? 자, 기호로 쓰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기호로 쓰는 게 여기서도 중요했어요. 패턴입니다. 자, 그러면 거기 주어져 있는 게 되게 간단해지는 거지. 수열의 성질에 의해서 이 알파 플러스 베타가 얼마가 됩니다? 칠이 됩니다. 알파 마이너 이 베타가 오가 됩니다. 이런 문제 못 풀면 우리 좀 창피하는 거 아닐까? 연방인데. 다만 이렇게 풀 수 있다라는 건 수렴한다는 말이 있기 때문이야. 그런 말이 없는 문제가 칠십사 번에 있어요. 맞아요. A의 급수가 됐는데, 아니, 그지? 에이엔은 수렴하는데 비엔은 수렴한다는 말이 없지. 대신에 누가 수렴해? 삼 에이엔 플러스 비엔이 수렴해. 알겠나요? 그러면 거기서 삼 에이엔 플러스 비엔을 뭐라고? 어떤 새로운 수열 씨엔으로 써주고 시작을 하는 거야. 이해 갔어? 그리고 걔가 어디로 수렴해? 얘네, 얘 급수는 얘는 영으로 수렴하겠지. 수렴하니까. 급수가 수렴하니까 십오로 수렴하는 거지. 이해가냐? 그럼 비엔은 수렴하는 애 두 개로 나오니까 그냥 대입하면 끝날까요? 알겠습니까? 자, 칠십오 번은 <clears throat> 에이엔 빼기 n 플러스 일분의 일이 영으로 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나? 아까 그 성질인데 수렴하면 수열은 영으로 갑니다. 맞아? 맞아? 자, 근데 어쨌든 칠십오 번은 마찬가지야. 복잡하잖아. 에이엔 빼기 n의 n 플러스 일분의 일을 뭐라고? 비엔이라고 써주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알겠어요? 비엔은 칠로 수렴하고, 그치? 에이엔을 비엔으로 바꿔 표현해주면 되겠나?
알겠습니까? 자, 다음으로 가봅시다. 사십이 쪽에 대표예제 칠십육 번이에요. 아, 칠십육 번 선생님 앉아서 좀 할게. 자, 일 번 수열 일 빼기 삼분의 이 플러스 구분의 사 빼기 이십칠분의 팔 이렇게 돼 있어. 자, 이거 얘가 일 항, 얘가 이 항, 얘가 삼 항, 얘가 사 항. 그럼 공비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초항은 일. 그럼 이 값은 어디로 수렴해? 너무 쉽지? 너무 좋지 않냐? 너무 쉬운 문제야. 그래서 등비급수는 이걸 물어보는 게 아니라 뒤에 보세요. 유형 칠, 팔 넘어가서 저 뒤로 가면 도형들에서 진짜 많이 써요. 사십구 쪽, 사십팔 쪽. 그게 실제로 등비급수가 주로 나오는 패턴입니다. 도형에서. 얘는 세 시간은 막 힘들어. 아주 온몸을 이렇게. 자, 알겠나? 자, 칠십육 번은 더 안 해줘도 되겠죠? 자, 칠십구 번은 좀 볼 게 있습니다. 아까도 선생님이 했던 건데 칠십구 번을 보면 시그마 엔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삼분의 이의 n제곱 이분의 일의 n제곱이 있죠? 그러면 a의 n제곱 b의 n제곱은 a 곱하기 b의 n제곱으로 고칠 수 있어요. 얘는 뭐야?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n제곱인 거냐? 일 마이너 마이너스 삼분의 일 분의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 거예요. 이해 가세요? 근데 오히려 이 번을 진짜 잘 못한다? 이 번 진짜 많이 물어봤어, 얘 선배들. 자, 얘들아, 통분이 돼 있어. 분자가 n이 분모에도 지수에 n이 있고 분자에도 지수에 n이 돼 있고 분자가 여러 개 더해졌어. 그럼 무조건 통분한 걸 뜯어. 얘는 이 상태로 보면 등비수열도 등, 등비수열이 아닌 애가 돼요. 알겠니? 근데 통분한 걸 뜯으면 등비수열의 합이 되어버려요. 초항이 오분의 이, 공비도 오분의 이. 초항이 마이너스 오분의 일, 공비도 마이너스 오분의 일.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 분의 오분의 이. 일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분의 일 분의 마이너스 오분의 일. 자, 통분되어 있는 건 통분되지 않은 상태로 바꾸어줍니다. 알겠지? 얘는 좀만 기운내. 다 했어. 자, 삼 번은 빼기 해놨으니까 따로따로 등비수열로 보면 되니. 근데 선생님이 편한 거는 정리를 이렇게 하면 되지만, 맞냐? 좀 불편한 애들 있잖아. 불편해 보이는 애들, 복잡해 보이는 애들. 맞아? 누가 그래? 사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분의 이의 n제곱이 있어요. 자, 우선 첫 번째로, 자, 지금 수열의 변수가 n이죠. 시그마의 변수가 n이죠. 어디를 봐야 돼? 시그마 밑에 여기를 봐야 되지. 얘가 중요해, 얘가. 그 변수가 지수에만 있나요? 그럼 무조건 등비수열이야. 지수에만 있으면. 아래 내려오면 등차 곱하기 등비꼴이야. 근데 프린트에도 등차 곱하기 등비꼴 수열 찾아보고 일반항 어떻게 구하는지 합 어떻게 구하는지 물어봤어. 등차 곱하기 등비꼴은 아니잖아. 얘는 등비란 말이야. 그럼 정리하지 말고 얘들아, 초항을 구해 그냥. 이냐? 이항을 구해. 이거냐? 그럼 그냥 공비가 나오거든. 이게 훨씬 빨라, 식 정리하는 것보다. 선생님 등비수열 가르쳐줄 때 항상 얘기했어요. 일반항 정리하기 복잡하면 초항 구하고 이항 구해. 나눠서 공비 구해. 그러면 이 수열은 이렇게 써놨는데 사실은 뭐야? 이 곱하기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이야. 정리해주면 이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이 제곱이냐? 그러냐 안 그러냐? 이해 가세요? 자, 칠 번. 첫째 항이 이인 등비수열이 있다. 초항이 이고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이 얼마래? 삼이래. 자, 에이엔이 등비라는 게 되게 중요하죠. 이게 없으면 못 풀어요. 그랬을 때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에이엔 제곱을 구하래요.
이거를 구하래. 그럼 난 등비수열인 거 아니까 수렴했으니까 당연히 공비는 마이너 일과 일 사이죠. 등비수열의 수렴 조건은 마이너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거나 같은 거지. 등비급수는 등호 없다. 구별할 수 있겠어? 아, 못하. 그러면 일 마이너 r분의 이가 얼마라고? 삼이라고? 이는 삼 마이너 삼 알, 삼 알은 일, r이 얼마? 삼분의 일. 에이엔 제곱은 이 곱하기 삼분의 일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의 제곱이냐? 이해갔냐? 그럼 초항은 사, 사. 왜? 이 곱하기 영이니 일이니까. 그 제곱했으니까 사. 이 항은 이 곱하기 삼분의 이, 그쵸? 제곱하면 구분의 사. 공비는 수를 다루는 거니까 직접 넣는 게 빠릅니다. 식을 보지 마세요. 알겠어요. 자, 아까 얘기했던 건데, 방금 얘기한 건데 팔십칠 번. 얘네들의 수렴 조건은 에이원이 영이면 사실 수열이 아닌데, 그쵸? 영으로 수렴하니? 이해갔냐? 초항이 영이 아니고 r이 마이너 일부터 일까지면 어디로 수렴해? 일 마이너 r분의 에이원으로 수렴하는 거야. 항상 조건과 그 수렴값까지 아셔야 됩니다. 언제 수렴하는지만 알면 반쪽 삼분의 일밖에 모르는 거야. 자, 시그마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얘가 있어. 얘가 수렴 조건을 찾으래. 초항과 공비가 같나요? 초항과 공비가 같아요. 자, 그러면 초항이 영인 건 공비가 마일과 일 사이에 들어있지 이미. 그래 안 그래? 너 삼분의 얘가 마일과 일 사이야.
그냥 쉽게 나오겠나? 두 번째, 두 번째는 식으로 안 하고 x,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 x 곱하기 x 마이너스 일의 제곱. 아이고, 너무 쉽게 나왔지. 초항이 얼마? x 공비가 x 마이너스 일. 자, x가 영이거나 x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입니까? 그럼 x가 영이거나 x가 영부터 이까지냐? 자, 여기 이거 생각 안 쓰면 틀리기 쉽죠? 그래서 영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으면 수렴하게 되는 거니. 간단간단해집니까? 자, 여기까지 우선 하고 대표해줄 풀 시간을 주고 넘어갈게요.